장난감 한 개를 만드는데 3분의 2시간. 한 개 만드는데 3분의 2시간이 걸려요. 그죠? 하루에 6시간씩 8일 동안 만들었어. 그러면 6시간씩 8일이면 6시간씩 8일이면 6시간씩 8일, 48시간을 만든 거죠. 그죠? 네. 그러면 요게 몇 배죠? 48 나누기 3분의 2배, 48 곱하기 2분의 3 해서 24, 72배. 72배죠? 네. 그럼 요것도 72개를 만들 수 있는 거죠. 네. 72개. 뭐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48시간 나누기 한 개 만들 수 있는 시간이 48시간이니까 네모개를 48시간 동안 만들었어요. 그죠? 한 개를 만드는데 3분의 2시간. 그래서 네모는 48을 3분의 2로 나누면 되죠. 48 곱하기 2분의 3에서 72. 72개.